되는 사심 폭발 과몰입 리액션이 매 시즌 화제를 모았는데요. 네, 홍진경 씨 반갑습니다. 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네, 반가운 손인사와 정면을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천천히 진짜 시청자들과 같은 마음으로 예, 우리 공감 웃음배를 책임지고 계신데 이번엔 출연자들과 동기화를 한번 해볼까요? 핫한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매혹적인 포즈. 그렇죠. <laughs> 홍진경 씨 너무 좋아요. 자, 그 상태로 정면. 네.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네. 자, 시청자들에게 손하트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laughs> 지금 다음 순서가 이다희 씨인데 지금 굉장히 고민의 늪에 빠졌어요. <laughs> 저 오른쪽. <laughs> 네. 홍진경 씨 고맙습니다. 잠시 모실게요. 와우. 첫 테이블 이렇게 끊어주신다고요? 다음은 솔로들의 감정 변화를 예리하게 포착하는 우리 촌철살인으로 사이다를 선사하는 이다희 씨를 모십니다. 와우, 아름답습니다. 이다희 씨. 자, 이번 시즌에도 솔로들에게 빙의한 현실 리액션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죠. 왼쪽부터 봐주시죠. 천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다희 씨의 활약이 무척 기대되는데요. 이번에 솔로지옥 퀸 이다희 모드 한번 가볼까요? 퀸 이다희 모드 갑니다. 그렇죠, 홍진경 씨가. <laughs> 자, 하지만 이다희 씨만의 포즈 부탁드려요. 내가 퀸이다. 그렇죠. 내가 출연한다면 내 모두를 혼란에 빠뜨릴 수 있다. 왼쪽. 좋습니다. 어우, 퀸다운 모습. 정면. 그리고 오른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쪽 왼쪽. 네. 가시겠어요? 좋습니다. 가시겠어요? 좋아요. 자, 정면 홍진경 씨가 쏘아올린 포즈의 늪 오른쪽 완벽합니다. 잠시 <laughs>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우. 자, 다음은요. 넷플릭스 직원 같은 느낌도 있고요. 네, 왼쪽부터 봐주시죠.
천천히 중앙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역대급 자신하셨는데요. 5년차 경력직 MC답게 여유로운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여유로운 포즈 좋아요. 시즌 5. 그렇죠? 정면 그리고 오른쪽. 그리고 내가 출연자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서 달콤한 하트도 좀 날려주시죠. <laughs> 좋아요. 네. 왼쪽 정면 오른쪽입니다. 아, 규현 씨 너무 달달했어요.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롤러코스터 같은 솔로. 네, 한해 씨 매 시즌 감정 캐치의 달인으로 활약을 하셨는데요. 자, 이번에도 공력 레벨업 기대해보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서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예측 불가한 관계를 분석해내는 강렬한 눈빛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왼쪽입니다. 정면, 내가 모든 것을 분석하겠다. 그리고 오른쪽 끝쪽. 완벽해요. 자, 분위기를 바꿔서 강렬함 잠시 내려놓고 아주 달달한 우리 그 시청자들의 심장을 저격할 앙탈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죠? 좋아요. 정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입니다. 한해 씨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최고의 스타 솔로지옥 레전드 flirting 장인답게 2026년 새해를 뜨겁게 여는 네, 덱스 씨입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아, 벌써 flirting 시작됐나요? 정면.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덱스 씨 매력 발산 포즈 한번 가볼까요? 갑니다. 왼쪽입니다. 2026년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매력 발산 포즈. 좋아요. 제대로 찍었어요. 너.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sweet한 미소와 함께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정면. 그리고 마지막 왼쪽까지 봐주시죠. 자, 덱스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5명의 MC분들 단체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홍진경 씨, 이다희 씨, 규현 씨, 한해 씨 무대로 모십니다.
네, 규현 씨. 규현 씨, 이다희 씨, 홍진경 씨, 덱스 씨, 한해 씨 이렇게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조금만 밀착해서 조금만 가까이. 네, 좋습니다. 규현 씨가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비교 불가 연품 마스터분들입니다. 네, 정면을 봐주시고요. 넷플릭스 시리즈죠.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과감해진 솔로들의 선 넘는 flirting 전쟁만큼 우리 다섯 MC들의 5인 5색 flirting 전쟁 한번 이 자리에서 만들어 볼까요? 각각 본인이 생각하는 flirting 포즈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Flirting 포즈입니다. 어머, 홍진경 씨, 이런 걸 왜 시켜 하면서 가장 자신 있게. 네, 왼쪽입니다. 시선. 포즈 바꾸셔도 돼요. Flirting 포즈 여러 개이신 분들은. 왼쪽입니다. 자, 왼쪽 끝쪽까지 하나, 둘, 셋. 마지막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포즈 바꾸셔도 좋습니다. 자, flirting 포즈입니다. 하나, 둘, 셋. 역시 5인 5색의 최고의 예, 우리 경력직 바이브를 뽐내는 5년차 솔로지옥 경력직 MC들입니다. 홍진경 씨는 <laughs> 계속하고 계시네요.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끝으로 솔로지옥의 제작진 김재원 PD님과 박수지 PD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김재원 PD님과 박수지 PD님 중앙에 서주시면 되겠고요. 네, 네, 조금 가까이 밀착해서 지금 네, 7분이시기 때문에 자, 규현 씨 역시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저쪽입니다. 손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다 같이. 정면. 그리고 한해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반갑고 기대되는 조합 아닙니까? 네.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 우리 크로스 하트 한번 가볼까요? 정말 사랑이 넘쳐나는 솔로지옥 시즌 5 좋습니다. 자, 얼굴만 안 가리게 살짝 하트를 내려서 정면 먼저 봐주시고요. 자, 역시 규현 씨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한해 씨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면을 봐주시고 제가 솔로지옥 5를 외쳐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지옥 5 화이팅! 네, 시선 왼쪽입니다.
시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즐거운 포토타임이었습니다. 오셨던 곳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밀당 로맨스, 농밀하고 애틋한 멜로, 달달한 로코, 묘하게 선 넘는.